본 영상은 로또 조합 제거틀에 대해 설명합니다. 로또 조합 제거틀은 대량의 로또 조합 중 조건에 맞는 조합만 남기고 제거하는 도구입니다. 한 번에 백만 개 정도를 몇 초에 처리하니 전체 로또 조합 팔백만여 개를 여덟 번 처리로 계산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수식이 오천만 개 넘게 미리 입력되어 있어 수식은 많지만 계산은 몇 초에 가능합니다. 잘 활용해보세요. 로또 조합 제거틀을 실행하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 조건은 에이 원부터 쉰 개까지 입력 가능하고 더 필요하면 반복하여 무한대로 조건 입력 가능합니다. 제일 위 조건의 최소와 최대가 있고 아래로 대상수가 입력됩니다. 대상수는 마흔 개까지 입력 가능합니다. 조건은 화면의 이 부분에 입력할 수 있고 중간 비워도 되고 에이 원, 에이 포에 입력하는 경우처럼 이렇게 중간 비워도 됩니다. 여기부터 조합을 입력합니다. 아래로 백만 개 조합 정도 입력할 수 있습니다. 동그라미 X 표시의 수식이 입력되어 있는데 오천만 개 정도 되고 이렇게 많기 때문에 이 파일 열 대 육 분 정도 소요됩니다. 미리 입력이 되어 있어 빠른 계산이 가능합니다.
조건이 입력하나 안 하나 쉰 개라 조건에 맞는 수는 오십인 조합이 조건에 맞는 조합입니다. 입력 안 되는 부분에 입력하면 이렇게 안내창이 나옵니다. 제거 대상 조합은 여기 입력합니다. 이 부분에 조건에 맞는 조합을 정렬합니다. 조건에 맞는 조합만 여기 표시합니다. 예를 들어 봅니다. 완전 조합기의 선택수 일곱 개의 모든 조합을 추출합니다. 선택수 일곱 개에 해당 모든 조합수가 일곱 개라고 표시합니다. 조합 생성합니다. 이 조합을 복사합니다. 여기 입력해 사용을 해봅니다. 이가 여섯 개 조합에만 있습니다. 이 조합 하나에 이가 없는 조합입니다. 조건에 이를 입력합니다. 최소, 최대 빈칸이면 영 입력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가 없는 조합만 오십인 조합으로 조건에 맞는 조합입니다. 조건 맞는 개수 일이라 표시되고 총조합 개수가 칠로 표시되죠. 조건 맞는 수 정렬 버튼 누릅니다.
이렇게 한 개 조합이 표시됩니다. 이런 식으로 정렬하는 이유는 왼쪽 수식에서 정렬하면 오천만 개 수식이 계산이 되어 몇 시간 걸릴 수 있습니다. 바로 계산이 되어 표시되도록 한 방법이죠. 조합수가 백만 개 정도도 처리 속도는 같습니다. 여기 정렬 조합 개수를 표시하고 아래 오케이가 정렬이 잘 되었다는 표시이고 잘못되면 엔오가 표시됩니다. 당첨 확인 시트가 있어 당첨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백사십이 회는 최근 회차가 아니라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최근 회차까지 불러오기 버튼 누르면 로또 홈페이지에서 최근 회차를 불러옵니다. 천백사십삼 회를 불러왔죠. 제거틀 시트로 이동합니다. 조합을 복사해 당첨 확인을 해봅니다. 이 조합을 일 등 조합이라고 보고 입력합니다. 당첨 확인 버튼 누릅니다. 일 등 한 개, 이 등 다섯 개, 삼 등 한 개입니다. 여기서 과거 회차 당첨 번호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결과 삭제합니다. 입력 조합 삭제합니다.
실전적인 조합을 입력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봅니다. 화면은 네이버 카페 로또 세상입니다. 천백사십삼 회, 천백사십이 회 다 최대 삼 등 성공이죠. 천백사십 회 최대 이 등 성공, 천백삼십구 회 최대 이 등, 천백삼십팔 회 최대 삼 등 성공, 천백삼십칠 회, 천백삼십육 회 최대 삼 등 성공, 천백삼십오 회 최대 이 등 성공, 천백삼십사 회 최대 일 등 성공. 이렇게 삼 등은 나오고 있죠. 여기서 이 최대 등수를 뽑아내는 것이 제거틀의 역할입니다. 이 천백삼십삼 회 조합으로 제거틀 사용을 해봅니다. 여기 대상 조합을 입력합니다. 이 모은 조건을 적용합니다. 노란색 표시가 당첨번호이고 파란색 표시가 보너스 번호입니다. 지금 계산 버튼 누릅니다. 대상 조합수는 사십사만 칠천칠백이십 개이고 조건에 맞는 개수는 칠십이 개입니다. 조건에 맞는 수 정렬 버튼 누릅니다.
정렬된 조합 개수 칠십이 개로 맞습니다. 오십 인 조합들이죠. 여기 일 등 조합이 있습니다. 조합수를 더 줄이려면 조건을 더 입력해 계산해야겠죠. 이 조합을 당첨 확인해 봅니다. 천백삼십삼 회 자료이니 천백삼십삼 회 조회합니다. 천백삼십삼 회 당첨번호를 복사해서 확인란에 입력합니다. 그리고 당첨 확인 버튼 누릅니다. 일 등 한 개, 삼 등 여섯 개 성공이죠. 이렇게 백만 개 정도도 계산 가능합니다. 잘 활용해보세요.